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땅집땅의 문소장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은요, 합천군 봉산면입니다. 합천댐이 내려다 보이는 계획관리 답을 소개해 드리게 지금 왔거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도보로 지금 걸으면서 찍고 있는데요. 어, 뭐 어저께는 여기 진눈깨비가 조금 내려가지고 어, 눈이 약간 약간씩 쌓여가 있습니다. 요 진입로로 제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요 논입니다. 답인데요. 전체 면적을 보면은 천사백칠십육 제곱미터, 사백사십육 평이 되겠네요. 계획관리 건폐율 사십 퍼센트가 되고요. 저 멀리 보이는 합천호수댐에서 차량으로 한 이, 삼 분이면 현지까지 도착을 합니다. 저 위에도 지금 어 뭐 전원주택을 한 채 지어가 있는데요. 저 주택 쪽에서 아래로 이렇게 도로가 내려옵니다. 내려와 가지고 차량, 어, 승용차 또는 일 톤 차량 정도는 어, 진출입이 가능하고, 예. 무엇보다 가격 면에서 주인께서 어, 구입가보다 아, 약 한 뭐 천 한 이삼백만 원 어, 손해를 보고 판답니다. 구입 현재가 지금 몇 년 됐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 관심을 가지시고 봐주기 바랍니다. 토탈 사백사십육 평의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어, 요 땅 뒤에 어, 조그마한 개울이 흐르기 때문에 여름에는 어, 물도 철철 흐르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제가 주 용도로는 뭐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되겠고요. 농지원부나 농경영채 예, 또는 주말 농장으로 사용을 하시다가 추후에 주택 짓는 분도 어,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아니면은 뭐 적은 돈으로 투자도 되지 않나 이래 보고, 예. 예, 면적이 천사백칠십육 제곱미터 사백사십육 평, 주인께서 매도를 칠천팔백만 원에 매도한답니다. 칠천팔백, 음, 좀 저렴한 편이죠. 예, 저 위에 차량이 움직이는 도로에서는 직선거리로 한, 한 칠십, 팔십 미터 정도 더 내려오겠네요. 내려오고, 어, 방향은, 어, 약간 동향입니다. 동남간에 앉았습니다. 방향은 땅의 위치는 동남간에 앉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접근성이나 가격 면에서 좀 저렴해서 찍어 올렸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시고, 어, 땅집땅 문소장에 연락 주기 바랍니다. 토탈 사백사십육 평이고요. 어, 여기 봉산면 소재지에서 한 사, 오 분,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는, 어, 봉산 요 합천댐, 저기 보이는 댐에서는 한 이, 삼 분 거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 가격 면에서 접근성 면에서, 어, 시세보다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찍어 올렸습니다. 이샘, 이상으로 소개 말씀드렸고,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계획관리 천사백칠십육 제곱미터 사백사십육 평이면서 매도 가격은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주인께서, 어, 많은 손해를 보고 매도를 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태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구독해 주시고, 어, 좋아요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